잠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이 소리를 기억하는 분 계세요? 컴퓨터를 켜면 검은 화면에 커서 하나가 깜빡이고 거기다 알파벳 한 글자만 치면 됩니다. M, 엔터 하나면 갑자기 화면이 바뀌고 파일들이 쭉 뜨는 그 느낌. 아, 맞다 이거! 하신 분들 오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뭔데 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들으시면 이게 왜 전설이라고 불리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한때 대한민국 거의 모든 컴퓨터에 깔려있던 프로그램 엠디아이알입니다. 일단 이름부터 풀어볼게요. Mdir, 그냥 줄여서 다들 M이라고 불렀죠. 이름의 뿌리는 사실 단순해요. dos의 기본 명령어 중에 dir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현재 폴더에 있는 파일 목록을 보여주는 명령어인데 거기다 키보드에서 치기 좋은 위치에 있는 M을 붙인 거예요. 즉 M 플러스 dir는 Mdir. 간단하죠? 그런데 이게 뭔지 이해하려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한국의 컴퓨터 환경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지금이야 컴퓨터 켜면 바탕화면 나오고 마우스로 클릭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 시절엔 달랐어요. 까만 화면, 하얀 글씨, 거기에 명령어를 직접 타이핑해야 했습니다. 파일 복사하고 싶어요? 명령어 쳐야 돼요. 프로그램 실행하고 싶어요? 경로 다 외워서 명령어 쳐야 돼요. 폴더 옮기고 싶어요? 또 명령어예요. 그게 바로 엠에스 도스라는 운영체제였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한국의 모든 피씨 사용자들이 이걸 써야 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스마트폰 쓰는데 앱 아이콘 하나도 없고 전부 문자로 명령을 입력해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공포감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Mdir 화면의 특징 중 하나가 파일 확장자 종류별로 고유한 색으로 구분된 컬러풀한 화면인데 사실 그래픽은 단 하나도 쓰이지 않았고 전부 색상을 입힌 텍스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색깔을 사용자가 직접 바꿀 수도 있었고 텍스트만으로 저걸 만들었다는 게 진짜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개발 비화가 등장합니다. 엠디아이알을 만든 사람은 최정한이라는 개발자입니다. 공식 기록에 따르면 엠디아이알은 천구백구십일 년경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개발 동기가 진짜입니다. 당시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하던 여자친구가 dos 명령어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자 최정한 씨가 직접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사랑이 낳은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다가 개발 중에 두 사람이 헤어졌다는 루머가 퍼지기도 했는데요. 반전이 있습니다. 결국 그 여자친구와 결혼에 성공하셨고 현재까지 잘 살고 계신다고 해요. 엠디아이알이 세상에 나올 수 있었던 건 어쩌면 이 로맨스 덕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처음엔 개인이 만든 작은 유틸리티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피씨 통신을 통해 퍼지기 시작하면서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하이텔, 천리안 같은 피씨 통신 서비스가 생기기 시작했고 구십 년대 들어 피씨 보급이 본격화되면서 사람들이 서로 파일을 나눠 갖기 시작했습니다. 엠디아이알도 바로 그 흐름을 탔습니다. 화살표 키랑 엔터키만으로 파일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게 당시엔 정말 혁명이었거든요. 복잡한 명령어 외울 필요 없이 눈에 보이는 파일 위에서 방향키로 이동하고 엔터 누르면 실행.
끝. 심지어 압축 파일도 관리할 수 있었어요. 엘제이티에이치, 에이알제이, zip 같은 주요 압축 포맷을 다룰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당시 기준으로 혁명적인 기능이라는 평가를 받았을 정도였죠. 그 결과 당시 많은 사용자들은 부팅하면 바로 파일 관리 화면이 뜨도록 autoexec 점 bat 마지막에 엠디아이알을 등록해두곤 했습니다. 그래서 dos 시절 한국에서는 컴퓨터를 켜면 곧 엠디아이알이 뜨는 게 당연한 풍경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엠디아이알의 위상을 정리해드릴게요. 당시 국산 소프트웨어 중에서 정말 대중에게 사랑받은 프로그램 네 개가 있었습니다. 아래아 한글은 워드 프로세서의 절대 강자, 이야기는 피씨통신 필수 통신 프로그램, 그리고 Mdir. 이 세 개를 묶어 국산 소프트웨어 삼 대 천왕이라고 불렀기도 했죠. 여기다 백신 브이쓰리까지 합쳐서 사 대 천왕이라 부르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 중에서도 엠디아이알의 존재감은 독특했어요. 다른 프로그램들은 이걸 쓰겠다고 선택하는 거잖아요. 마치 dos의 기본 명령어인 줄 아는 사람도 있었을 정도였고, 심지어 운영체제 자체로 알고 있는 사람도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였거든요. 그것도 그럴 게 컴퓨터를 켜면 제일 먼저 보이는 화면이 엠디아이알이었으니까요. 사실 엠디아이알이 나오기 전엔 피터 노턴 컴퓨팅의 엔씨디를 많이 썼는데 엠디아이알의 편의성이 알려지면서 오히려 해외 제품이 밀리는 형국이 됐습니다. 국산 개인 개발자 혼자서 대기업 제품을 밀어낸 셈이죠. 그리고 당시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 엠디아이알이 할 수 있는 열 가지 기능은 노턴 커맨더가 할 수 있고, 노턴 커맨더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기능은 엠디아이알이 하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즉 엠디아이알이 기능이 더 많은데 딱 한 가지 핵심 기능이 노턴보다 부족하다는 뼈 때리는 평가. 그런데 여기서 아무도 예상 못한 반전이 생기죠. 엠디아이알이 너무 유명해지니까 국세청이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엠디아이알은 쉐어웨어 방식으로 배포됐습니다. 즉 무료로 써도 되는데 정품 등록을 하면 추가 기능을 쓸 수 있는 방식이었죠. 판매가가 지정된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개발자는 법인 등록도 안 했고 세무신고도 안 했던 거예요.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렇게 전국에 깔린 프로그램의 판매 수익이 어마어마할 것 같으니 탈세가 의심된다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국세청이 세금 육억 원을 선제고지했습니다. 엄청나죠? 근데 반전이 또 있었습니다. 막상 세무조사를 해보니 실제 매출이 크지 않았던 거죠. 사람들이 대부분 무료 버전으로만 쓰고 돈을 안 냈으니까요. 결국 육억 원은 내지 않는 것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나중에 두고두고 회자됩니다. 프리랜서 개발자라면 아무리 작게 느껴져도 세무신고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교훈으로요. 천구백구십오 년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구십오를 출시했어요. 윈도우는 dos와 달리 처음부터 마우스로 클릭하는 지유아이, 즉 그래픽 인터페이스를 제공했고 파일을 눈으로 보고 마우스로 drag and drop하면 끝입니다.
엠디아이알이 해결해주던 문제를 이제 운영체제 자체가 해결해버렸죠. 엠디아이알은 천구백구십팔 년 Mdir 쓰리 삼 점 일공 버전을 마지막으로 dos용 개발을 사실상 종료했습니다. dos 시절엔 초보자를 위한 구원투수였던 엠디아이알이 윈도우 환경에서는 오히려 마니아 지향 프로그램으로 포지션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엠디아이알은 사라졌지만 그 유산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엠디아이알의 인터페이스 철학을 계승한 파일 관리자들이 지금도 사용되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국내 개발 프리웨어 넥서스 파일은 직접적으로 엠디아이알의 디자인을 계승했고 전 세계적으로는 토탈 커맨더가 이 계열의 대표주자로 불립니다. 그리고 엠디아이알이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은 어쩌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한글 지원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엠디아이알이 노턴 커맨더 같은 외산 프로그램보다 기능이 더 뛰어났냐고 하면 그건 아니었습니다. 기능 면에서는 외산이 더 강했다는 평가도 있었죠. 그런데 한국에선만큼은 엠디아이알이 압도적이었습니다. 한국인이 만들어서 한국 환경에 맞게 설계됐고 거기에 완성형, 조합형 한글 환경에 강했고 한글 뷰어 프로그램과 함께 쓰이면서 인기가 폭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 기능이 아니라 내 언어로 쓸 수 있는 내 나라 소프트웨어라는 감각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아이티 역사에서 아래아 한글이 워드 프로세서의 상징이라면 엠디아이알은 파일 관리와 컴퓨터 대중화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은 화면에 커서 하나, 그리고 알파벳 M 하나, 그 단 한 글자가 수백만 명의 한국인에게 컴퓨터라는 낯선 기계를 친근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여자친구를 위해 만든 프로그램이 국민 소프트웨어가 되고 국세청이 추적을 받고 그리고 조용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그 시절 컴퓨터를 써봤던 분들의 기억 속에는 여전히 파란 화면과 함께 살아있습니다. 엠디아이알이 없었다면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의 컴퓨터 문화는 분명 달랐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엠디아이알이 기억나는 분들 댓글로 그때 그 시절 이야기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